천재 트로트 신동의 추락, 그리고 드러난 충격적 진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대한민국 가요계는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다. 천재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국민적 사랑을 한 몸에 받던 가수 정동원 무면허 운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앳된 얼굴에 맑은 목소리로 무대를 압도하던 십육 세 소년의 돌발적인 행동은 팬들에게 큰 실망과 함께 깊은 우려를 안겼다. 그러나 사건이 알려진 후 시간이 흐르면서 밝혀진 내막은 단순한 법규 위반을 넘어선 더욱 복잡하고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다. 정동원은 단순히 법을 어긴 가해자였을까? 아니면 누군가의 악의적인 의도에 희생된 피해자였을까? 이 사건의 전말이 하나씩 파헤쳐지면서 대중의 시선은 맹목적인 비난에서 복잡한 연민과 안타까움으로 바뀌고 있다. 이 사건은 한 소년의 경솔한 실수를 넘어 유명세의 양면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사건의 시작. 무면허 운전, 덫이 되다. 사건은 정동원의 고향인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발생했다. 아직 법적으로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는 만 십육 세의 나이. 그는 지인의 차를 몰고 운전대를 잡았다. 한적한 시골길에서 잠깐의 호기심이었을까? 아니면 사적인 공간이라는 안일한 생각 때문이었을까? 그의 무면허 운전은 한 익명의 제보자에게 영상으로 촬영되었고, 이 영상은 곧 그의 발목을 잡는 거대한 덫이 되었다. 익명의 제보자는 이 영상을 미끼로 정동원에게 접근해 거액의 돈을 요구하는 공갈 협박을 시작했다. 협박자는 정동원의 잘못을 빌미로 그에게 영상을 유포하지 않는 대가로 거액을 보내라 고 요구하며 심리적으로 압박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엄청난 공포와 혼란 속에서 정동원은 고심 끝에 무면허 운전 사실을 스스로 밝히고 경찰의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 있는 결단을 내렸다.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기 위해 돈을 보내거나 숨기려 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기로 결정한 것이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결국 공갈 협박범들을 경찰의 수사망에 오르게 했고, 협박범들은 모두 검거되었다. 만약 그가 공갈에 굴복했다면 그의 잘못은 영원히 감춰지고 협박범들의 범죄는 계속되었을 것이다. 정동원의 선택은 비록 자신의 잘못을 대중 앞에 드러내는 것이었지만 이는 훨씬 더 큰 피해를 막는 결과를 낳았다. 억대의 자산과 서울의 고급 아파트, 드러난 영앤리치의 삶. 정동원의 무면허 운전과 공갈 협박 사건이 세간의 이목을 끈 또 다른 이유는 그의 엄청난 재산 규모 때문이다. 아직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이미 삼십억 원이 넘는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그가 지난 몇 년간 가수로 활동하며 벌어들인 수익을 바탕으로 형성된 것이다. 한때 그의 통장에는 불과 몇십만 원의 돈밖에 없었지만 이제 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한 십 대 중 한 명이 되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서울에 위치한 초고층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 아파트는 일반적인 연예인들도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고가 아파트로 정동원은 이 아파트를 은행 대출 없이 오로지 자신의 힘으로 구매했다고 알려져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통 큰 투자와 엄청난 재산 규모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그가 얼마나 큰 성공을 거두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처럼 영앤리치의 삶을 살고 있는 정동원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부러움과 함께 묘한 괴리감을 안겼다. 국민 손자로 불리며 티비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온 대중에게 그의 화려하고 독립적인 삶은 낯선 모습으로 다가온 것이다. 이러한 괴리감은 그가 무면허 운전이라는 경솔한 행동을 저질렀을 때 대중의 비난을 더욱 거세게 만들었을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다. 그의 성공이 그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기보다 오히려 더 큰 비판의 칼날을 불러왔을 가능성이다. 어린 시절의 실수 팬들과 대중의 반응. 사건이 알려진 직후 정동원의 소속사 슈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즉각적인 사과문을 발표했다. 소속사는 정동원이 무면허 운전으로 경찰 조사를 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청소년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저질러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협박범들에게 시달리다 스스로 경찰에 자수하고 모든 혐의에 대해 성실하게 조사에 임했다고 덧붙였다. 정동원 역시 팬카페를 통해 자필 편지를 올리고 저의 불찰로 인해 많은 분들께 걱정과 실망을 안겨드려 죄송하다며 사과했다. 그의 진심 어린 사과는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사건 초기에는 비난의 목소리가 높았지만 공갈 협박 사실이 알려지고 자진 신고를 통해 경찰 수사에 적극 협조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중의 시선은 달라졌다. 팬들은 아직 어린 나이 한 번의 실수를 너그럽게 봐줘야 한다. 협박에 굴하지 않고 용기 있게 신고한 모습이 자랑스럽다고 말하며 그를 옹호했다. 반면 아무리 공갈의 피해자라 해도 무면허 운전은 명백한 불법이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거두지 않는 이들도 있었다.
사회적 책임이 큰 공인으로서 정동원의 행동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라는 지적이다. 특히 그를 롤모델로 삼는 수많은 청소년 팬들에게 미칠 영향력을 고려할 때 더욱 엄격한 잣대를 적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이러한 상반된 반응은 정동원이라는 인물이 가진 복잡한 의미를 보여준다. 그는 여전히 국민 손자이지만 동시에 대중의 기대와 법적 책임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공인인 것이다. 위기를 넘어선 성장통, 그리고 정동원의 미래. 이번 사건은 정동원에게 큰 위기인 동시에 그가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하는 중요한 성장통이 될 것이다. 그는 무면허 운전이라는 명백한 잘못을 저질렀지만 협박에 굴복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는 용기를 보여주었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자신의 잘못에 책임질 줄 아는 성숙한 인물로 나아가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의 뛰어난 재능은 여전히 빛나고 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재능만큼이나 무거운 책임감과 대중의 기대를 감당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다. 이번 사건이 정동원에게 초심을 되새기고 앞으로 더욱 신중한 행보를 걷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시련을 이겨내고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와 예전처럼 밝고 활기찬 무대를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정동원은 이제 국민 가수의 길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다. 이번 사건은 그에게 잊지 못할 교훈이 될 것이며 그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이다.